아, 접촉이 아니라고요?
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.
댄스 파트너들이 너무 많은데?
이렇게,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.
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의 심판의 창.
이 검으로 모든 것을 베겠네. 좀 더 날카로운 공격을.
후딱 끝냅시다.
바로 가겠네.
옷 진짜 고추장스럽네. 잠시 타임.
이렇게, 이렇게.
잠시 타임.
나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 심판의 창.
목표 전방.
백성이 원하는 승리를 가져다주는 것. 그것이 왕의 역할이죠.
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.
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. 댄스 파트너들이 너무 많은데?
좀 더 날카로운 공격을.
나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 심판의 창.
이 검으로 모든 것을 베겠네.
잠시 타임. 후딱 끝냅시다.
제법 버티는군. 바로 가겠네. 제법 버티는군.
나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 지금입니다. 심판의 공갈하는 겁니다.
모두 집중 좋은 전투였네. 다음엔 더 강한 것과 붙어보고 싶군.
목표 지점으로
옵니다.
움직이지.
지금까지 해머링 씨와 같이 조사한 걸 알려드릴게요. 이 수정은 일정 시간 이상 닿아 있는 것의 에너지를 흡수해요. 수정에 닿은 것에 에너지라 부를 수 있는 뭔가가 흐르고 있다면 그걸 몽땅 빨아가죠. 그리고 수 크기를 확장해요. 크기를 확장시키는 이유는 단순할 거라 봐요. 그래야 더 많은 면적을 가질 수 있으니까. 좀 전에 수정 조사 때 제 태블릿의 전원이 꺼졌잖아요. 그거 충전 문제가 아니었어요. 태블릿의 에너지를 간 거죠.
그렇게 하는 근거는?
<laughs> 몇 번이나 실험해봤죠. 덕분에 제 보조 배터리 몇 개는 바닥났고요. 제 손도 대고 있어봤는데 조금 있으니 코어 출력이 조금 떨어지더라고요. 그대로 더 대고 있었으면 아마 저도 좀 전에 랩처와 똑같은 꼴이 되었겠죠.
본인 몸으로 실험하신 건가요? 대단한 탐구열이시네요.
뭐, 그 대가는 치렀지만요. 아무 이상 없어 보이죠?
세상에, 손에 웬 구멍이 그렇게 많이 나셨나요?
이게 보이나요? 아무튼 제 손에 엄청 작은 구멍이 엄청 많이 있어요.
파고든 건가?
예, 손을 타고 들어와 내 몸으로 들어오려고 한 거예요. 제 에너지를 모두 빨아먹으려고. 손이랑 코어의 거리가 머니까 손에 길을 낸 거죠. 수정에서 손을 떼고 손의 동력을 잠시 끊었더니 괜찮았어요.
어, 나 이런 게 손에 남아있으면 어떡하나요?
그건 걱정 마요. 그것도 다 실험해봤어요. 해머링 씨 설명할 수 있죠?
물론입니다. 이 수정들은 빨아들인 에너지를 수정 안에 보관합니다.
전기로 전환해서 말이죠.
그러니까 이 수정들은 안에 언제나 전기가 흐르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전기가 없으면 바스러집니다. 물이 없어진 식물 같은 꼴이 되는 겁니다. 양분이 없으니 죽는 거랑 똑같은 것 같습니다.
그러니 제 손도 멀쩡하다는 거죠. 양분을 끊어버렸으니까.
대신 떨어져 나온 건 바스러지는데 땅에 박혀있는 건 멀쩡합니다. 그래서 땅을 좀 파봤습니다. 수정은 다 이어져 있습니다.
이 인근의 수정들이 모두 지면 아래에서 이어져 있다고?
그런 것 같습니다. 꼭 나무 뿌리 같습니다.
어, 그 말은...
<laughs> 이 수정들이 뻗어나오는 근원이 있을 거란 얘기겠죠? 단순한 방법으로 찾아갈 수 있어요. 만약 앞을 가로막고 있는 엄청 긴 수정이 있다고 쳐보자고요. 이걸 반으로 뚝 갈라요. 그럼 한쪽은 바스러질 거고 한쪽은 멀쩡할 거란 말이에요. 멀쩡한 쪽을 따라가다 보면 이 수정의 뿌리까지 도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이건 좀 더 조사해봐야 알겠지만 수정 안에 흐르는 전기는 흐름이 있는 것 같은 얘기죠. 그렇잖아요? 이게 진짜 뿌리 같은 거라면 양분이 안에서 순환할 테고 그 기준점은 중심일 거잖아요. 할 수 있어요. 이 수정의 근원을 알아내는 거 할 수 있어요.
예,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글쎄요. 이건 여기 있고 우리도 여기 있어요. 그러니 확인해야죠. 이게 뭔지, 왜 여기 있는지. 확실한 건 이건 자연 발생한 것이 아니에요. 그럴 수가 없는 물건이에요. 이건 누군가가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이곳에 풀어놓은 거예요.
댄스 파트너들이 너무 많은데?
이렇게, 이렇게. 아파요.
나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!
방
바로 가겠네.
아,
음? 버티는군.
끝납니다.
후딱 끝냅시다.
준비하고 다시.
좀 더 날카로운 검.
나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!
다들 끓이지 마세요. 이렇게, 이렇게 다른 분이랑
아,
좀 더 날카로운 검.
놀래요.
나 싹 다 버리고 돌아가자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! 조금만 기다리세요.
바로 가겠네. 제법 버티는군.
잠시 타임.
바로
나 오늘 어때? 좀 섹시한가?
제법 버티는군. 버티는.
교전 개시. 일관 제 뒤로.
전투.
라저. 작전에 참가합니다.
함께 가줄게.
싸울 만한 적수가 있었다면 좋겠군.
내게 승리의 이야기를 들려줘.
걱정하지 마세요. 당신은 제가 지킵니다.
좀 더 날카로운.
준비하고 다시. 이렇게 내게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의 책임입니다. 모두 심판을 공갈하는 겁니다.
10초
잠시 거울 좀 확인할게.
전과를 올릴 절호의 기회야.
함께 가줄게.
싸울 만한 적수가 있었다면 좋겠군.
숨었다. 준비하고 다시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
다 같이 놀아요.
좀 더 날카로운 검격.
이렇게, 이렇게,
바로 가겠네.
이렇게, 이렇게.
제법 버티는군. 제법 버티는군.
얼굴에 흙이 묻었잖아.
준비하고 다시.
이런 이야기는 아름답지 않아.
전투인가?
아, 접촉이 아니라고요? 이미 알고 있습니다.